오늘도 저는 다시 믿음의 힘으로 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다시 믿음의 힘으로. 네. 히브리서 사 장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 듣게 되어지면 그 말씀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한 귀로 듣고 그렇다고 해서 한 귀로 사라지는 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 살아 역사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래서 활동력이 있다, 활력이 있다, 운동력이 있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따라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우리가 일어나고 다시 우리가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그런 귀한 전환의 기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저는 지난 여름 휴가 때 경남에 있는 통영에서 재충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통영이라는 도시는 이순신의 장군의 고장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순신 장군과 관련되어진 수많은 전적지들이 있고 도시 곳곳에서 동상이나 거북선을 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때는 이 통영을 이순신 장군의 시호를 따라서 충무라고 불렀던 적도 있었습니다. 원래 이 충무공이란 조선시대에 나라를 위하여 놀라운 무공을 세운 장군들에게 내리는 아주 영광스러운 시호였는데요. 기록에 보면 한 아홉 명 정도의 충무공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진주성을 지켰던 김시민 장군이나 남이 장군도 역시 충무공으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분이 이순신 장군인데요. 이십삼 전 이십삼 승, 임진왜란 때에 무패의 신화를 기록했던 분입니다. 아, 특별히 많은 해전들이 있었습니다만은 그 가운데서도 어, 한산도 대첩과 같은 그런 아주 대표적인 삼 대 해전을 가리켜서 삼 대 대첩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순신 장군이 그토록 열악한 환경, 전력을 가지고도 그렇게 놀라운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승리의 힘, 그 힘은 어디에서 왔을 것 같습니까? 그 힘은 바로 오직 나라를 사랑하고 또 도탄에 빠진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왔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이순신 장군처럼 위대한 신앙의 업적, 신앙의 족적을 남긴 믿음의 영웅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입니다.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그냥 조상이라 하지 않고 미, 왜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지 그 이유를 오늘 본문은 잘 설명해 주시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생애에서 세 번의 놀라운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아브라함의 삼 대 대첩이라 이렇게 이름을 한번 붙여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삼 대 대첩에서 놀라운 승리를 거두었던 그 힘은 어디에서 왔는지 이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가르쳐 주셨죠. 그것은 아브라함이 개인의 어떤, 어떤 지혜나 지략에서 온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린 지난 시간에 믿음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았지 않습니까? 아, 믿음이 좋다, 나쁘다, 또 믿음이 크다, 또 작다. 이를 할 때의 그 믿음은 무엇을 의심하지 않고 확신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믿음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심하지 않고 확신하는 것이라고 했습니까? 오늘 시간 관계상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은 반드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확신하고 의심하지 않는 게 믿음이에요. 그리고 또 믿음은 자기를 찾는, 하나님을 찾는 자가 아무리 부족하다 할지라도, 아무리 연약하다 할지라도, 아무리 죄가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기만 하면, 하나님을 향하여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라고 엎드리기만 하면 상 주시는 분임을 믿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내용이어야 한다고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물론 우리의 모든 예배와 모든 신앙의 행위도 중요하지만 그 가운데 믿음이 있느냐가 더 중요하고 본질적이라는 것입니다. 믿음, 찬양 속에 믿음이 있느냐, 또 우리의 헌금 속에 믿음이 있느냐, 그게 중요하다라는 것인데, 바로 이러한 귀한 믿음으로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에 대한 이 두 가지의 믿음을 가지고 어떤 전쟁에서, 어떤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었는지 그 삼 대 대첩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는 특별히 이 삼 대 대첩을 살펴보면서 오, 아브라함이 위대했구나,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삶, 삶 속에도 동일한 전투가 있습니다. 우리도 그 전투에서 이겨야만이, 그러니까 그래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아브라함이 승리를 거두었던 대첩은 한번 따라할까요? 발걸음 대첩. 먼저 팔 절 말씀에 보면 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가끔씩 카페를 가보면 민폐를 끼치는 꼬마들이 있어요. 이 꼬마들은 어떤 꼬마들이냐면은 부모들이 아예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얘가 무슨 어떤 소리를 지르든지 어떤 행동을 하든지 다른 사람의 인상을 쓰든 말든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는 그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부모들은 카페에 들어갈 때는 애를 잘 케어해야지 생각하지만 막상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이 한계 상황이 오면 포기할 때가 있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카페에서 뛰어노는 그 자기 마음대로의 개구장이 아이처럼 우리도 우리 마음대로, 우리 뜻대로, 우리 계획대로, 우리의 욕망대로 그렇게 살아가도록 그냥 뒷짐만 이렇게 팔짱만 끼고 우리를 그냥 바라보시거나 포기하신 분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지 않습니까? 이 인생을 그냥 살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살도록, 하나님이 뜻하신 방향을 향하여서 나아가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부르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것을 잘 듣지 못할 때는 더 가까이 와서 말씀을 하시고 또 다른 어떤 방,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발걸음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간섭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소명이라고 부릅니다.
흔히 저 소명은 목회자와 선지자, 선교사에게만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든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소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우둔하여서 듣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은 계속해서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라고, 너의 발걸음을 옮겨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브라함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요. 다 함께 봉독할까요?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칠 장에 나오는 이 스데반의 순교 직전의 설교를 보게 되어지면 이러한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은 언제 나타나셨느냐 하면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나타나셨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메소포타미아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대아 우르 지역입니다. 이 갈대아 우르 지역은 시골 골짜기가 아니에요. 아주 뭐 촌이 아니었습니다. 미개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통해서 알고 있는 것처럼 그것은 고도로 문명이 발달되어진 도시 중에 도시였습니다. 따라서 영어 단어에 보면 이 얼반이라는 도시라는 뜻을 가진 단어가 있는데 이 얼반이 바로 우르에서 유래되어졌다라고 할 정도로 이 우르는 도시로서 모든 규모와 또 모든 시설을 갖춘 당시의 대표적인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자, 따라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이 지금까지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머물고 싶으면 머물고 가고 싶으면 가고 저쪽으로 가고 싶으면 저쪽으로 가고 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원하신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것이 말처럼 쉬운 것은 아니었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라고 지시한 땅이 동쪽인지 서쪽인지 그게 산악지대인지 평지인지에 대해서 아무런 정보도 주시지 않은 거예요. 어떤 땅인지 어떤 말씀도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사실은 하나님만 믿고 나, 그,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구약시대에 아무런 연고도 없는 곳에 아무런 정보도 가지지 아니하고 간다는 것은 정말 위험한 모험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 당시에 이삿짐을 막 싸고 출발하려고 하는 아브라함에게 사람들은 두 가지 질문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는 왜 이사를 가느냐고. 아니, 갑자기 어제까지 멀쩡하던 사람이 왜 갑자기 이렇게 이사를 가느냐고 물었을 때 아브라함은 딱 한마디 했을 겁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어. 그래? 어디로 가는데? 또 두 번째로 물었을 땐 또 한마디 했을 겁니다. 몰라. 아무 말씀도 안 하셨어. 하고는 이제 온 식구들이 그, 그동안 안전지대였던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에 그 모습을 지켜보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겠어요? 와, 부럽다. 나도 탈우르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생각했겠어요? 아브라함을 보면서 바보가 아닌가? 제정신이 뭐 어떻게 밤사이에 뭐 정신이 나갔나? 이런 생각까지 하지 않았겠습니까? 비웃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고 좀 친한 친구들은 이 아브라함을 붙들고 가지 말라고 한 번 더 생각해 보라고 그렇게 말렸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놀랍게도 고향을 떠납니다. 그리고 그래서 하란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는데요. 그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함께 동행하는 가족 중에 한 명이 죽습니다. 우리 원하든 원치 않든 우리가 아무리 원치 않아도 가족들의 어떤 가족의 죽음도 우리에게 큰 충, 정신적인 충격이 되어지는데, 특별히 이 아들들에게 있어서는, 딸도, 딸들은 모르겠습니다만 특별히 아들들에게 있어서는 제일 충격이 되어지고 제일 이렇게 영향을 많이 미치는 가족의 죽음이 아버지의 죽음 아니겠습니까? 평상시 아버지가 엄하시고 아버지가 여러 가지 뭐, 어, 뭐, 어, 말씀도 많이 하시고 해서 늘 아버지에 대해서 이렇게 눌렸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아버지의 부재, 어, 내가 아버지가 안 계신다는 사실이 얼마나 이걸 견디기 힘든 이게 상황으로 몰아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하란에 도착했을 때 아버지인 데라가 죽습니다. 그동안 위로와 힘과 용기를 주던, 그래, 그래 해라. 그래, 그럼 되, 그, 그럼 되겠네. 그러지 뭐. 이렇게 말씀했던 아버지가 안 계신 겁니다. 모든 결정을 혼자 다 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런 아버지가 돌아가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다시 고향으로 원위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시하는 방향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마침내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엄청난 힘이 어디서 왔는지 오늘 팔 절 성경은 우리 성경 팔 절 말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팔 절을 제가 봉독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라고 했습니다. 어디에서 왔습니까? 믿음에서 그 힘이 왔다는 것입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께서 내 나를 향하여 발걸음을 옮기라고 하시는데 그 옮기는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한 걸음 한 걸음, 내일은 어느 쪽으로 디딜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그쪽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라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그 발걸음대로 가게 되어지면, 그 길 끝에 이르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금은 미지의 땅 가나안까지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발걸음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물론 우리 마음으로는 주님이 부르시는 곳으로 가야지 하는 마음을 가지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실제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을 향하여 발걸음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어떤 분은 십 년째 머물러 있습니다. 이십 년째 머물러 있는 분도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은 분명히 예배하는 자리인 줄 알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자리로 발걸음을 움직여야 된다는 것, 섬김의 자리로 내 발걸음이 나아가기를 하나님이 간절히 원하신 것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내 발걸음이 너무 무거운 것입니다. 그래서 한 걸음도 움직이지 못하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조금 전에 불렀던 찬송 삼백이 장에도 보면 그런 우리의 모습을 삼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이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정말 저 깊은 은혜의 바다가 있음을 분명히 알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약하여서 꿈쩍도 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머물러 있고 신앙이 자라지 아니하고, 내 뒤에 예수 믿던 사람, 아니 내가 전도했던 그 사람은 벌써 저만큼 발걸음을 옮겨서 나아가고 자라가고 있는데 나는 계속해서 이 뒤에 머물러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발걸음의 전투에서 승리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영적으로 자라지 않습니다. 깊은 은혜의 바다를 경험하지 못하고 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얼마나 안타깝게 생각하고 계시겠습니까? 따라서 아브라함이 가졌던 그 믿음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곳, 그곳을 향하여 발걸음을 옮겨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을 가지고 내가 이 발걸음대로, 원하신 주님이 원하신 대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능력 주실 줄 믿습니다 하는 그 믿음으로 발걸음을 옮겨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정말 하나님이 그 발걸음을 축복하셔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발걸음이 옮겨지는 발걸음 대첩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두 번째 아브라함이 승리했던 대첩은 장막 대첩이었습니다. 오늘 구 절 말씀에 보면은 발걸음 대첩에서 승리하였던 아브라함이 드디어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요, 가나안 땅에, 그 축복의 땅에 도착을 했던 아브라함이 어디 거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구 절 하반절에 보니까 장막에 거하였으니 텐트에 거했다고 했습니다. 더 흥미로운 사실은 뭐냐면 아브라함은 그렇다 손 칩시다. 아브라함은 일 세대니까. 하지만 그의 아들 이삭, 손자였던 야곱까지도 장막에 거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뭐 차박, 캠핑이 얼마나 유행인지 모릅니다. 아주 낭만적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재밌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평생을 아무리 재밌다 할지라도 차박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일평생을 그냥 나무 밑에서 텐트 치고 강가에서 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서글픈 인생입니까? 사람은 누구나 나그네 인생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한 곳에 머물러 살기를, 마음에 드는 곳에 오랫동안 머물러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 그렇대요. 동구에 사시는 분은 평생 동구에 산대요. 언제부터 동구에 사시는 분은 신혼 때예요. 신혼 때부터 전세집도 동구에 얻고, 집도 동구에 사고, 죽을 때도 동구에서 죽고, 교회도 동구에 다니고, 늘 동구가 좋은 사람은 계속 동구에만 있습니다. 서구가 좋은 사람은 서구에만 살고, 심지어는 아파트도 자이에 사는 사람들은 또 자이에 살고, 다른 데를 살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처럼 사람은 누구나 좀 안정된 삶을, 그리고 오래된 삶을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지역에 가도 제일 먼저 사람은 누구나 이 집을 먼저 확보를 합니다. 집을 짓고 튼튼하게 짓고 집안에 온갖 좋은 가구와 비스포크 가전제품 넣고, 그리고 정원에 연못도 파고 꽃나무도 심고 열심히 열심히 가꾸는 사람들을, 그게 참 사람들이 생각하는 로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그의 그런 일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제일 먼저 어디 부동산 중개사 가지고 어디 땅 좋은 데 난 데 없어요? 어디 세겜 근처에 농사 잘 되는 데 없습니까? 어디 집 좋은 거 어디 나온 거 없습니까? 뭐 급매물 없나요? 뭐 이렇게 한번 기웃거려 보지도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화면에 다 같이 봉독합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아멘. 장막에 사는 게 얼마나 불편합니까? 당연히 힘들죠. 하지만 그 힘듦 속에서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설계하시고입니다. 요즘 새로 분양하는 아파트에 가보면 이야, 옛날 아파트하고는 차원이 다르네 할 정도로 얼마나 구조가 예쁩니까? 그런데 사람이 설계도 그 정도 예쁘게 나올 수 있는데, 기가 막히게 나올 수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딱 맞춤형 설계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사람이 뭐 공사를 하면 아무리 잘 지어도 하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완벽하게 시공해 놓으신 그런 아브라함 맞춤형 성이 하늘에 있고 그 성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장막에 살아도 기죽지 아니하고 뭐 이렇게 불평하지 아니하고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이런 힘이 결국은 어디서 왔다고 말씀합니까? 믿음으로. 예. 믿음으로 그가 장막에 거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았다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를 향하여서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 못지않게 지키기에 불가능한 일입니다. 뭐 감사할 게 있어야 되죠. 아니, 장막에 살면서 뭘 감사합니까? 이런 아파트에 이런 상황에 살면서 무슨 감사할 일이 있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사도 바울은 그렇게 자족하며 살았죠. 어디서 그런 힘이 왔습니까? 믿음에서 온 것이죠. 우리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전투에서 이겨야 합니다만은 특별히 장막 전투에서 여러분 이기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요 정말 귀한 전도가 되어집니다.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 귀한 영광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냥 내 형편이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그 성을 바라보면서 장막 전투에서 감사하며 살아가며, 불평하며 살아간 다른 사람 살아가지만 나는 감사하며 살아가며 승리하게 되어질 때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전투에서 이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아브라함이 이겼던 전투는 후손 대첩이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에게 있어서 가장 힘든 전투는 아마 열두 척의 남은 배로 싸워야 했던 명량 대첩이 아니었던가 싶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도 가장 힘든 대첩은 무엇이었을까요? 십일 절에 보면 후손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발걸음도 잘, 발걸음도 잘 옮겼습니다. 또 장막 속에서도 감사하며 지냈습니다. 그런데 정말 아브라함을 힘들게 했던 것은 후손에 대한 문제였죠.
백 세가 되기 전까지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오죽했으면 신실했던 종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을 후계자로 좀 삼아달라고 기도하기도 했고, 또 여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얻으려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는 때에 이삭을 얻었다고 했는데 그 힘이 어디에서 왔다고 말씀합니까? 십 절 말씀 보십시오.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습니다. 아멘. 그 힘이 믿음에서 왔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처럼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에 이삭 한 사람만 얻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십이 절 말씀 우리 화면 보면서 다 함께 봉독할까요? 십이 절입니다. 시작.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아멘. 어쩌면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삭 한 명을 보면서 금이야 옥이야 키우면서 이 자식 한 명으로도 만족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이삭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 이삭을 통해서 하늘의 많은 별, 바다의 모래 같은 많은 후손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겁니다. 그들 중에 누가 있는 줄 아십니까? 다윗이 있고 그들 중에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아브라함과 다윗, 아브라함과 사라의 믿음으로 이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같은 전투가 있습니다. 후손에 대한 전투입니다. 아니, 이미 자식이 다 있는데, 맞습니다. 이미 자식은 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영적인 후손을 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딸이 일곱, 아들이 서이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믿음의 딸, 믿음의 자식 한 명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록 내 몸으로 낳진 않았다 할지라도 정말 우리 교회에 내가 믿음의 후손을 한 명 세워놓고 내가 이 교회를 떠나는 그와 같은 후손을 남김의 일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제일 힘든 일 아닙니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 자식이라고 내 마음대로 합니까? 내가 어떻게 한 영혼을 전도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봄에 상막이 때 얼마나 전도를 열심히 했습니까? 참 힘들다는 생각을 우리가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아브라함은 어땠다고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더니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우리 하반기에도 바랄 수 없는 가운데서도 바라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식들 포기하지 마십시오. 분명히 하나님께서 믿음의 자식으로 후손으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 뜻입니다. 또 우리를 통해서 불가능해 보이는 많은 이웃들을 예수 믿는 사람으로 만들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지난 동산 생일 축제 때 이 자리에 오셨다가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계세요. 이게 바로 우리의 믿음의 역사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기 때문에 이런 역사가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그 믿음으로 마지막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까지 싸워야 할 전투, 후손의 대첩에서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저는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이순신 장군이 삼 대 대첩에서 승리를 거둔 것처럼 아브라함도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세 가지 전투에서 이겼습니다. 첫 번째는 발걸음 대첩입니다. 두 번째는 장막 대첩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후손 대첩이었습니다. 이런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힘은 믿음에서 왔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힘이 없죠. 말씀대로, 말씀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발걸음을 움직일 힘이 없습니다. 장막에 살면서 감사할 수 있는 힘도 없고요. 믿음으로 다음 세대를 세울 힘은 더더욱 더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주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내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아브, 죽었던 자 같았던 아브라함도 믿음 주시니 그가 이렇게 놀라운 승리를 거두었는데 내게도 믿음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믿음 주시면 가능합니다. 믿음 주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멈추어 설 수 있습니다. 바로 그런 귀한 삶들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